지금 두 번째 느낌이 너무 좋다고 처음부터 다시 해달라.
안녕하십니까.
야, 이거 오늘은 안 나오는 줄 알았는데.
가까이 와 구석구석 다 찍어. 발도 찍고 정수리도 찍고 나 잘 때도 와서 찍어. 다 찍어 아주 그냥. 저 월드컵 끝나고 우리 집도 와. 찍어가지고 그냥. 정수리 보여줘? 다 찍어 아주 그냥. 다 찍어.
뭐 은밀한 사생활이 필요해? 안정환의 은밀한 사생활.
다 찍어. 찍 거야.
아주 뭐 들추면 뭐 어마어마해 들추면.
너 복장이 뭐 기도하러 가나 봐.
<laughs> 어? 이제 이슬람이야 이제.
종교 바꿨어?
하이야 하이야 하이야.
브라질 부스가 어디야?
왜 브라질 왜?
쓱 염탐 좀 하게. <laughs> 어떻게 준비하나. 야, 태극기 잘 붙여라.
아 정말 체크해놨었어야지.
야, 내가 무슨 아나운서냐?
자, 큐.
그래, 이건 기적과도 같은 이야기. 그래, 이건 기적과도 같은 이야기.
네, 선배님. 지금 두 번째 느낌이 너무 좋다고 처음부터 다시 해달라.
아. 야, 내가 성우냐? 야, 내 눈에 나타나지 말라 그래. 우리가 누군지 지켜봐. 모든 순간이 찬란하게 빛나길. 가자. 나 이런 아나운서 하겠어. <laughs> 아, 왜 그래 진짜. 아, 스트레스 좀 주지 마.
더 찍어달래요.
뭘 찍어줘. 돈 갖고 와. 이런 건 내보내지 마.
모든 걸 돈으로 지금 돈 갖고 와야 찍어준다. 보셨죠? 철저히 비즈니스맨이에요.
아, 당연하죠? 형이 시켰잖아. 얘기하려면 그렇게 돈 갖고 오라고 얘기하라고.
선입금 후 출발.
당연하지. 아니, 무슨 소리야.
야, 그럼 뭐 용병들이 그렇지.
아니야, 난 안 그래.
아,
바르는 거 좀 내보내줘라.
어? 꽃단장을 하시네.
입술이 건조하면 발라줘야지.
아, 루즈.
립밤.
아, 옛날 사람.
이게 입술이 갈라지면 말이 안 나와. 목이 안 촉촉하고 입술이. 내 루틴이야.
입술이 촉촉해야 말이 나온다?
그렇지, 그렇지. 촉촉하게. 죽을 뻔했어 자다가 혼자.
침대에서 축구 보다가
코하고 입에 꽉 막혀가지고 일어나고 팍 뛰어서 코로 확 나오는데 밤새 자는데 코에서 오렌지 냄새가. <laughs> 와, 죽을 뻔했다니까 진짜로.
콧구멍은 좀 커? 아, 코가 아랍코 아랍코. 둘이 시장에 밥 먹으러 갔다가 잃어버렸잖아.
아,
이게 카타르 사람이랑 구분이 안 돼가지고 정원아! <laughs> 바로 뒤에 있어. <laughs>
여러분들 오렌지는 옆으로 누워서 먹으면 안 됩니다. 드시면 안 됩니다. 죽을 뻔했습니다 진짜. 와,
너 혼자 먹으니까 그렇지.
오렌지는 주스로 먹는 걸로.
지엘린스키, 시베데르스키,
시비데리스키,
비엘리크, 크리오비아크, 베레신스키, 키비오르, 글리크, 메디캐시,
골키퍼 이름이 어려워.
슈체스니.
슈체스니? 슈체스니. 술 취했으니.
미쳤구나.
<laughs> 안정환 술 취했으니. 슈체스니.
내 뭐 하는 거 없어 성지형 솔직히 뭐 내가 보니까. 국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여기는 에듀케이션 시티 스타디움입니다.
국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에듀케이션 시티 스타디움입니다.
자, 제 옆에는 안정환, 서형욱 해설위원 나와 계십니다.
안정환, 서형욱 해설위원 함께하고 있습니다.
자, 오늘 말이죠. 정말 결정의 날입니다. 오늘 결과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
자, 결전의 날이 다가왔습니다.
나 한번 질문하고 그 다음에 이따가 서희원, 역대 기록 분석해 주시죠.
아마 오늘 경기가 가장 큰 승부처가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.
얘기한 다음에 편안한 밤 보내고 계십니까?
되게 잘한다. 되게 잘한다.
잠시 후에 돌아오겠습니다. 광고 쭉 나가. 그 다음에 목소리 깐다.
맞아, 맞아. 힘차게 안 시작해.
목소리 깔아. 힘차게 안 시작해. 이렇게 있으면 자기 핸드폰 한번 쳐. 자, 여기 시간은 말이죠. <laughs>
한국 8시 반. 야, 이거 중요해.
밤 10시 46분이고요.
생방송인 걸 알려주기 위한
얘기한 다음에 그 다음에 카타르 시간은
그럼.
아나운서들의 루틴.
4시 46분을 지나고 있습니다.
아, 정말.
한 번은 이렇게 했는데 시간이 이게 안 떴어. 그치?
이게
이렇게 뭐.
시계도 좋은 거 참아서 시계를 안 보고 맨날.
계산을 못하겠어, 계산을. 이건 근데 스마트폰이 좋아가지고 현지 시간, 한국 시간 딱 나와, 동시에 나오거든.
와. 다 알아.
관찰력이 좋아.
그걸 또 이렇게 또 듣고 있었어.
아이, 다 알아. 사실 원래 그게 축구팬 여러분만 계속 하는 게 아닌 것 같아.
해설이나 열심히 하지.
월드컵은 국민 여러분이 다 보는 거기 때문에 국민 여러분을 바꾸기 잘한 거야.
아, 국민 여러분으로 바꾼 건 안정환이 바꾸라고 해서 바꾼 거야.
그리고 <laughs> 제발, 그리고 안 해.
네가 뭐 할래 이제? <laughs> 안정환 씨, 메시 좋아하시죠? 지금 메시죠? <laughs> 각을 잡고 볼을 쓰는 각.
카퍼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니까.
그것도 리듬이 있더만.
그럼 각을 내고 포를 쏘고 득점하는 각포. 각을 쏘고 포를 쏘는 각포. 이렇게 해야지. 리듬이 연결이 돼야 돼.
야, 완전 야바이꾼 아니냐?
야바이라니 지금.
잘 풀렸어.
잘 풀렸어. 내가 봤을 때 최대한 잘 풀렸어, 안정환. 다 한 거야 이제?
그럼 더 이상 없어.
분량 더 예.
방에 한번 가면 안 돼요?
<laughs> 선 넘네.
그러니까 이 방송놈들 잘해주면 안 돼.
찬물 확 끼얹은.
아주 그냥 뭐.
야, 이거 뭐 화장실까지 따라오겠어.
어떻게 생활하시는지 궁금해서.
야, 그러다 밥도 씹어주겠다 야.
오른손으로 닦는지 왼손으로 닦는지.
나가 이제 다들.